뭉아, 안녕하세요. 김세뭉입니다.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건 밤 11시 24분입니다. 소득세 신고에 대해서 안내문이 날아왔어요. 소득세 신고에 대해서 안내문이 날아왔고, 여기에 기사급여 있는 분 꼭 적어서 달라고 해서 이제 제가 통장을 활용하고 있는 게 두 개가 있는데, 그거를 내용을 다 찾아서, 입금 내용을 찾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정리하는 동안 이제 다 로그아웃이 됐어요, 자동으로. 그리고 딱 적어봤죠. 두 개 통장 내용을 적어봤습니다. 제가 원래 악필이라 그냥 그러려냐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면 이제 기사진출 이렇게 적은 건데 지금 피곤한데 그냥 자기 전에 잠깐 했어요. 이때 2018년 1월 당시에는 스페어 기사비가 23만원이었어요. 오르지 않았었어요. 23만원. 다른 통장에 있는 거 합치다 보니까 좀 지저분해졌는데 13일날 212만원, 20일날 46만원, 이틀한 비용이겠죠 이건. 그리고 22일날 161만원, 29일날 28만 5천원. 이건 뭐냐면 제가 기억하기에 뭐 추가 작업을 했거나 아니면 저거 뭐지? 뭐 장비 끌고 운반 이동을 하면 이제 왔다 갔다 그 운반비까지 달라고 하거든요. 그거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근데 이때 아파트 부대토목에 들어가 있었어서 아마 추가 작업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등등 뭐 이제 184만원, 뭐 지금 달로만 쳐도 금액이 엄청나죠. 그리고 27일날 23만원, 10일날 240만원, 고정 기사가 있었어요. 고정 스페어 기사가 11일날 23만원, 13일날 69만원, 26일날 23만원, 이렇게. 그리고 19일날 46만원. 이게 이제 이틀치겠죠. 그러니까 고정 스페어 기사 외에 제 장비도 이제 스페어 기사를 종종 태웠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금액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냥 다 읽어드리면 너무 그런데 대충 빨리빨리 읽어볼까요? 건너뛰실 분들은 건너뛰셔도 됩니다.
28, 240만원, 5일날 69만원, 11일날 70만원, 뭐 금액이 엄청 크더라고요. 26만 6천원, 24만원, 197만원, 25만원, 23만원. 이거는 이제 23만원이었는데 제가 알기로 장비를 스페어 기사를 못 구해서 이제 25만원이라 줄 테니까 구해달라 그래서 25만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때 막 오르네 마네 하는 그 시기였어갖고 좀 타이밍에 맞춰서 했었던 것 같아요. 23만원, 240만원, 24만원, 이건 또 뭔지 모르겠네. 125만원, 115만원, 25만원, 이제부터 막 다 25만원이죠. 3일한 거 75만원, 159만원, 이거는 아마 부품값이 포함된 건가 같아요. 159만원은 25, 100, 10, 이거 10은 우리 그 기사, 지금 기사 이제 싸게, 쉬운 거 싸게 해서 10만원으로 한 거고, 125만원, 125만원, 이때부터 우리 기사 월급 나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초반에 우리 기사 200만원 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며칠 이상 하면 250만원 주기로 하고 무조건 기본급 200 깔고 갔던 거죠. 5월부터 제 장비를 우리 동생 기사가 타기 시작했어요. 200, 50, 60. 그러니까 우리 기사는 200만원 받을 때 이제 솔직히 말하면 현장 다닐 실력이 안 됐어요. 근데 이제 가정이 있고 또 가족이니까 저랑 이제 혈연이니까 그래서 200만원씩 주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가정이 있고 애가 둘인데 애가 그 당시엔 하나에 이제 임신한 애기가 있었는데 가정 있는 사람한테 200도 월급을 안 줄 수가 없어서 줬죠. 이때는 진짜 안 줘도 되는 월급을 준 거예요, 사실. 이만큼 나중에 저한테 도움을 많이 주기로 약속을 했죠. 어쨌든 그렇게 60, 150, 뭐 스페어비 뭐 200, 그리고 10만원. 이것도 아마 그 동생 그 뭐 다른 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든 170, 뭐 205만원, 뭐 50만원, 25만원, 25만원, 75만원, 이게 다 7월 달에 막 보면은 스페어비 엄청 나가요. 175, 215. 이때부터 또 아마 제 장비가 이 앞전에도 여기 앞전부터 그렇지만 월대를 들어가 있었어요. 아마 4월 달부터 월대를 들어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고정적으로 계속 스페어비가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금액이 안 맞는 게, 월대가 우리가 그 당시에 900이었는데 스페어 기사 25일 돌리면 625만 원이 나가요. 그러면 저한테 타산 남는 게 275만 원이에요. 근데 이 4월 달에 스페어 기사가 장비 하부 망가뜨려서 뭐 수리비 250만 원 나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하부 기어 수리비 250만 원 나가고. 그러니까 4월 달 월대 개적자 완전 마이너스죠. 왜냐하면 마진 몇십만 원 남는데 그게 보험비 뭐 감가비 이런 건 뭐 오히려 마이너스예요. 어쨌든 4월 달은 장비를 세워놓으니만 못한 마이너스 효과가 있었어요. 그리고 5월 달에도 뭐 7월, 6월, 7월 다 스페어를 태웠어요.
월대 계속 있었고, 그리고 6월 달에서 7월 달 잠깐 텀 있다가 7월 중순부터 또 월대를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또 750, 75, 75 계속 나가죠. 단위별로 3일 단위에 지금, 그쵸? 20일, 22일 계속 이 175만원, 215만원, 뭐 심심하시면 계산 한번 해보세요. 월대 계속 들어갔기 때문에 스페어비가 계속 들어갔어요. 그래서 150, 150, 175, 뭐 진짜 스페어가 많이 벌어갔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때 8월 달에 오버타임을 해갖고 한 스페어 기사가 700만원 돈까지 700 초반까지 가져갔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하고 계속 이렇게 나가서 나가서 내용 다 이제 그만 훑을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기사 월급도 지금 포함이 돼 있어요. 여기 보면 왜 없지? 찾아봐야겠다. 아, 이거다. 늦게 줬다. 275만원. 이제 기사가 8월 말부터 월대를 들어가기 시작했거든요. 기사차 장비 두 대가 다 월대를 들어가고, 저는 이때 한참 유튜브를 막 열심히 시작하던 시기예요. 8월 달이니까. 그래서 8월 중후반부터 월대를 들어가면서 동생이 이제 월급을 오버타임을 많이 해서 250 기본급에 추가 금액으로 282만원 가져가고, 그리고 이렇게 가다가 또 4월 달에도 추가 작업을 많이 해서 275만원 가져가고, 이때는 이제 상차만 하는 현장을 갔어요. 그리고 10월 달에 290만원을 가져가고, 그죠? 그리고 11월 달 금액이 이 12월 1일 날 입금해서 285만원 가져갔고, 그러니까 우리 기사는 이제 뭐 날 현장 다닐 실력은 안 됐지만 월대 현장에서 이제 꾸준히 돈을 수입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줄 수 있는 여건이 됐었죠. 상차만 하는 거고 현장에서 일을 많이 해줬고, 뭐 이렇게 해서 총 얼마가 나왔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영상이 너무 길었죠, 설명이. 총 금액을 제가 이거 그냥 다른 엑셀 파일에다가 그냥 금액을 쫙 적었어요. 적어서 나온 금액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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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거예요, 이거. 뭐지? 갑자기 화면이 어두워졌다. 요겁니다. 7,008만 1,000원. 7,208만 1,000원. 제가 작년에 스페어 기사님을 고용해서 쓴 금액은 7,208만 1,000원이에요. 이거는 진짜 제가 통장 그 내역을 보면서 실수하면서 빼먹은 게 있지 않는 한 제가 쓴 금액입니다. 기사비로 사용한 금액이에요. 여기까지 해서 장비 한 대 굴리고 또 이제 부수적으로 재장비 스페어 태우면서 들어갔던 비용이고요.
스페어를 너무 많이 태웠어요. 사실 작년엔 스페어를 너무 많이 태웠어요. 우리 동생이 실력도 부족해서 좀 그랬던 것도 있고, 저 역시 장비를 굴려야 되는데 마음에 드는 기사가 없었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마음에 드는 기사님은 스페어만 타시는 분이셨고, 그래갖고 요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뭐 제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스페어를 태우시거나 장비를 불리시려는 분들은 고민 잘 하셔야 될 거예요. 타산이 그렇게 안 맞아요. 월대를 굴려서 마진을 남기기는 솔직히 거의 마이너스고, 작년에 그러니까 제가 계산을 해봤을 때 거의 월대 스페어 태운 게 되게 많아, 반년은 됐기 때문에 마진이 별로 없었어요. 크게 마진이 남은 게 없었고 50, 100 버리지 않았을까. 왜냐면 하부만 제가 작년에 3번인가? 네, 3번 정도에서 4번 정도 뜯었거든요. 그러니까 마진이나 타산이 안 맞아요. 지금 머리 막 <laughs> 쥐어뜯고 막 그래서 머리 엉망인데, 아무튼 장비 불리시려는 분들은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난리이 아닌 이상의 마진율은 굉장히 적은 것 같습니다. 난리를만 기사를 돌려서 태우신다면 스페어 태워도 전혀 지장 없고, 기사가 속썩여서 장비를 팔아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하부 깨져서 몇백만 원 깨진 적도 있고 하니까 그냥 한 달에서 두 달은 공치인 것 같아요. 거의 장비는 계속 돌아갔지만 공치인 것 같고, 우리 동생도 장비를 너무 많이 이렇게 소모도 시키고 많이 망가뜨렸던 부분도 있어서 지금 손해 본 것도 꽤 있어요. 그러니까 계산을 다 하면 가슴 아프고, 그냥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셨거나 좀 유익하셨거나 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중간에 지루했을 텐데 고생하셨어요. 빠이빠이.